안녕하세요. 피파온라인 사 잡지식 채널 피파 김유베입니다.
구차 넥스트필드에서 유저들이 주목하는 것 중 하나인 키작남 골키퍼의 반응 속도 향상. 키가 작은 골키퍼가 오래 해먹은 아쉬운 케미의 유저들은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데, 그래서 김유베가 일 차 테스트 구장에서 사용해봤다. 케일러 나바스, 무려 급여 십을 부여받은 라이브 키퍼 중에는 스탯이 괜찮은 편이다. 나바스의 주요 케미는 레알과 파리 생제르맹이 있는데 여기서 생각해볼 점이 있다. 키 작은 골키퍼의 반응 속도 향상은 넥슨이 예고한 대로 박스 안에서 한정이고 감아차기의 커브가 살짝 너프를 먹는다 해도 여전히 중거리 슛은 위력적일 텐데, 나바스 포함 케미 기준 급여가 겨우 일 높은 국밥 쿠르투아, 파리 생제르맹은 급여가 오히려 일이 낮은 돈나룸마가 버티고 있다. 파리와 레알에는 급여를 더 줄이자면 백구십오 센티미터에 급여 칠의 아레올라까지도 있는 것도 참고. 넥슨이 마음먹고 키 큰 골키퍼들을 너프시키지 않는다면 굳이 바꿀 필요가 있을까? 결론은 아니라고 생각한다. 중거리는 여전히 키 큰 키퍼가 잘 막을 것이고 박스 안에서 반응이 아무리 빠르다 해도 먹을 슛은 다 먹는다. 테스트 구장에서 나바스로 열 게임 정도를 했고 키컨을 열심히 하기도 안 하기도 하며 움직임을 보려 노력했다. 하나 특이한 점은 정말 가까운 거리에서 차는 슛의 반응이 조금 빠르다고 느껴지기는 했으나 문제는 저 선방을 키가 작아서 막았다라고 하기는 넌센스다. 만약 키컨이라는 개념이 사라지고 키작남 키퍼가 오지게 빠른 반속으로 선방쇼를 하며 제트디와 중거리가 크게 하향되는 상황이 생긴다면 키작남 골키퍼가 각광받을 것이다. 그런데 과연 저런 패치가 이루어질까? 키컨이 존재하고 중거리 슛이 있는 한 키가 큰 키퍼를 그대로 쓰는 게 정배가 아닐까 생각한다. 아직 일 차 테스트지만 백 차 테스트를 해도 마찬가지다. 엔진이 바뀌지 않는 이상 팔다리 길이의 차이를 극복하기는 어려워 보인다. 영상 여기까지. 구독하면 른굴리트 금카 뜬다. 안녕히 가세요.